마하! 오늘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집에 보내주세요. 커피로 수혈하고 있어요. 너무 더워요. 머리가 떡이 졌어요.
불안한 연애. 우리 불안한 연애의 장본인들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진짜 만약에 실제로 막 여자친구가 딴 남자한테 업혀서 가고 있어.
대낮에.
대낮에.
대낮에? 그럼
발로.
준이는 발이 먼저 나갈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헤이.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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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상희는 아주 아주 성실하게 대본을 보고 있어요. 이날 바람이 엄청 불었어요.
물보라르리. 갯벌 체험하러 왔어요.
이날 바닥이 엄청 질었어요.
자, 우리 모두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합시다. 20m씩 떨어져 앉아주세요.
매미 소리도 엄청 대단했어요. Good morning. 빠빠빠빠빠빠빠빠빠.
꿈속에서 연습했나봐요.
빠빠빠빠 뷰티풀 데이. 니나니나노니.
여기서 그
잠시 촬영 쉬는 시간에 저희 물수제비 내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돌멩이 여러 개 던졌어요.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특히 상희가 껌뻑 속았어요.
무슨 거북이가 여기 있어?
와, 너무 귀엽다.
무서울까 징계개거인들이 쳐다보고.
너무 귀엽다.
통곡 같았어 방금.
이거 되게.
얘 왜 이렇게 빨라? 빠빠르니까 싫어.
하이.
흥이야 흥이야 흥이야.
아, 안 바꾼 거였어?
LG.
땀나지?
아니, 너 땀나지?
좀 시원해가지고.
혼자.
접속하냐? 인베코?
스텝 사장님.
네. 다 있나?
와이프 있으세요?
네. 대박이야.
그리고 알레르기 유발물질 제거 성능까지 인증받아버리는 클래스.
이날 우리는 왜 갑자기 다 모였을까요? 준아, 하품하지 마. 곧 알게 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얍.
되면은 한 4,000명 모여있지.
지금 몇 명인데?
지금 1,000명.
너 스킨십 많아지는데.
경박해.
그러네.
임백호?
쟤 왜 저래?
중요한 대사가 나온다고.
술 왕창 먹었네. 또.
또 왜 화를 안 내? 그럼 나 버릴 거잖아.
현재 냄새 나는 거. 알까다. 사가지고 왔으니까 좀만 더 좋아.
그럴 땐 LG 미니 공기청정기.
엄마, 나 숙제 다 했어요.